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아프신 곳에 손을 얹으시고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아버지의 사랑과 능력을 의지하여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한 육체 위에 손을 얹어 기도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의 능력으로 우리를 덮어 주옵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흘리셨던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우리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어 주옵소서. 모든 질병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모든 권세를 예수 이름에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그 이름의 권세로 우리를 치유하여 주옵소서. 그 이름의 능력으로 우리를 고쳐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육체를 하나님 고쳐 주옵소서. 하나님, 시간 우리 아픈 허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눌린 신경이 자유하게 하시고 디스크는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우리의 뼈가 튼튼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신경통과 관절염 모든 통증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장과 간과 폐는 제 기능을 회복하고 간염과 신부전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또 위염과 위궤양, 췌장염과 식도염 모든 염증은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소화가 잘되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생활하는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토피라든가 여러 가지 피부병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피부로 하나님 고쳐 주옵소서. 천식과 축농증, 비염과 결막염, 갑상선은 사라지게 하시고 눈의 신경과 각막과 동공이 움직여 보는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정상적인 세포는 제거되게 하시며 모든 세포는 살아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만드신 면역력으로 회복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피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막힌 혈관이 뚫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고지혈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심혈관과 뇌혈관이 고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뇌졸중과 중풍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두통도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빈혈이 회복되게 하시고 혈압과 당뇨의 모든 수치가 정상적인 수치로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암세포가 사멸되게 하시며 암덩어리가 녹아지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나님 만드신 창조의 몸으로 회복되어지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랑하는 자들에게 단잠을 허락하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불면증을 고쳐 주옵소서. 우울증과 무력증, 스트레스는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시고 치매의 영이 떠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아버지 마음의 병까지도 만지시고 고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시간 또 간절히 바라고 하는 것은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아버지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쓰고 힘을 써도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문제는 우리 안에 해결책이 없고 답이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는 주님께 답이 있고 주님 안에만 해결책이 있음을 믿고 의지하며 가슴에 손을 얹고 모든 문제를 내려놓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평강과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안에 평강하며 평강 안에서 모든 문제가 풀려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형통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의 문이 열려지는 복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